밝은꿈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벌써 9월 셋째 주입니다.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보고 싶은데요. 빨리 우리 친구들과 만나서 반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9단원의 3과 드디어 오늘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요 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 배울 텐데, 오늘 특별히 3학년 친구 2명의 친구가 오늘 재밌는 얘기를 들려주려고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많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 만날 준비 됐나요? 자, 그럼 지금 3학년 친구들 만나러 갑시다.
세상을 바꾼 빛 1. 성 마틴 등불 축제 이야기. 저는 독일의 성 마틴 기념일 전통을 소개하겠습니다. 4세기 로마의 군대 장교였던 마틴은 어느 추운 겨울밤 말을 타고 거리를 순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성문 앞에서 추위에 떨고 있는 거지를 만났습니다. 군인인 마틴은 가진 것이 외투와 칼뿐이었습니다. 마틴은 칼을 빼어 자신의 외투를 반으로 잘라 거지에게 나눠주고 나머지 반은 자신의 어깨에 걸친 채 거지가 고맙다는 말을 하기도 전에 서둘러 떠났지요. 그날 밤 마틴의 꿈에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예수님은 마틴이 나눠준 외투의 반쪽을 입고 계셨습니다. 마틴은 거지에게 한 것이 곧 예수님께 한 행동이었음을 깨닫고 예수님을 따르는 수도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마틴은 이후에도 훌륭한 일을 많이 했고 사람들은 마틴을 성자로 여겨 기억하기 위해 기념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100여 년 전부터 마틴의 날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부자들의 집에서 선물을 받는 전통을 지켰다고 합니다. 지금은 독일의 일부 지방에서 11월 11일에 이날을 지킵니다. 이날 어린이들은 등불을 켜고 집집마다 방문하여 선물을 받는데 어둠에 빛을 비추는 등불처럼 선한 행동을 통해 가난한 사람들에게 희망을 준 마틴을 기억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세상을 바꾼 빛 가로등 이야기. 저는 이웃을 밝혀준 등불 가로등의 역사 이야기를 소개하겠습니다. 미국의 정치가이자 건축의 아버지라 불리는 벤자민 프랭클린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사는 필라델피아 시민들을 위해서 자기 집 대문 앞에 선반을 만들고 등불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등불은 집안에 두어야 하고 밖에 두는 것은 불필요한 낭비라 여겼던 동네 사람들은 이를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점점 시간이 지나가면서 동네 사람들은 어두운 밤길을 다닐 때 벤자민의 등불이 자신들을 비춰주고 멀리서도 방향을 알아볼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시민들을 위해서 집 밖에 등불을 걸어준 벤자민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한 시민들은 하나둘씩 자기 집 밖에다 등을 걸기 시작했고, 결국 필라델피아는 길거리를 가로등으로 환하게 밝힌 미국의 첫 번째 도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석유등으로 시작한 가로등은 점차 전기등으로 발전했고, 이제는 더 편리한 가로등이 되어 우리 주변을 밝혀주고 있다고 합니다.
우와, 너무 재밌죠? 성자 마틴 등불 축제 이야기, 그리고 가로등 이야기, 우리 장하성 친구와 이서우 어린이가 너무너무 재밌게 그리고 똑똑하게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전해 주었습니다. 지혜돋움에 우리 가로 채워넣기, 말씀을 읽고 가로를 채워넣는 부분을 우리 친구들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이 마태복음 5장 13절에서 16절 말씀을 읽고 나서 네모칸에, 빈칸에 들어갈 말들을 한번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9단원 세 번째 과 마지막 순서로는 우리 자람 순서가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촛불 미니북, 우리 친구들이 75쪽에 가면 촛불 미니북 만들 수 있는 종이가 있습니다. 그것을 잘 뜯어내서 미니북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미션이 주어지는데요. 그 미션을 수행하고 나서 미션을 수행한 친구들은 촛불 스티커를 떼어서 미니북에 붙이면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 우리 친구들 잊지 말고 세상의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 밝은꿈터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또 만나요.